야, 그때 당시에는 옛날에는 그 도시 쪽으로 갈 수가 없, 쌀찌로 갈 데가 없으니까 집집마다 이렇게 디딜방아 있어가지고 다 이렇게 집에서 직접 이렇게 쌀을 찌어 먹었습니다. 이렇게. 그 장소가 여기 디딜방아가 있는 집은 상당히 그래도 잘 사는 그런 집 중에 한 곳이기 때문에 이 집은 잘 사는 곳입니다. 디딜방아도 보고 지게도 그렇고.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적토마징입니다. 자, 오늘도 저 멀리 어, 강원도 영월 땅에 왔습니다. 야, 여기도 첩첩산중이고요. 어, 해발 여기는 한 삼백 미터 됩니다. 지금 여기 산골 오니까 지금 어, 보이는 곳이 다 옥수수 심는 곳이고요. 하, 이 두루봐요, 이거. 하, 이게 첩첩산인데, 야, 여기도 옛날 집이네요. 하, 진짜 옛날 집이네요, 여기도. 하, 여기도 몇십 년 된 판잣집이네, 여기는. 나리꽃도 있고.
<laughs> 아이고. 팔십, 팔십칠인가 그래. 팔십칠.
그렇죠,
그렇게 많네, 나이가. 연세가 몇이시라고? 팔십칠. 팔십 세. 응, 내가 몰라.
아,
잊어버려서 자꾸 뭐, 바로, 바로 말도 못해. 잊어버려서 나이가 많으니까. <laughs>
그래도 건강히 살살 혼자 걸어 다니시고.
야, 그래서 이렇게 지금 댕겨요. 아,
야, 여기도 간밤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물이 참 깨끗하네, 여기도. 물이 얼마나 깨끗한지. 여기도 능수화가야. 여기 이 집도 판다집인데 너무 낡아가지고 저 일단 페인트를 칠해놨네요. 아유, 세상에. 여기가 영월하고도 산속에서 흥월이라는 곳인데, 어, 저도 처음 들어와 봤습니다. 흥월이라고. 여기도 골짜기 참 깊네, 여기도.
사진 찍고 다니시는구만.
예?
다 사진 찍으러 다니시는구만.
아, 예, 예.
어디서 오셨어?
저야 멀리서 왔어요.
야, 야?
김해.
김해, 아이고, 먼 데서 오셨네.
예, 예.
아이고, 뭐, 먼 데서 여 영월 꼬중 오셨구만.
아, 예, 예, 예.
<laughs> 아이고, 내 아들하고,
어디 뭐 혼자 사십니까? 아, 아드님 어디 가시고, 예?
예, 이래로 밭에 이래로 가요.
일하러.
예.
아까 전에 그, 그, 그쪽에 그 집, 그게, 저쪽에 그 빨간, 집, 빨간 지붕 집이지.
어, 어, 그 집은, 그 집은 어무섭이네 집이고,
아, 그러면 우리 할머니 집은 어디입니까?
어, 어무섭이네 집이.
할머니 집은 어디입니까?
어, 나는 우리는 여기 살았는데, 이 큰 집이고,
아, 이게 지금 흙집 여기에.
어, 여기 살았는데 다 벗겨졌어. 그래가지고 저걸 지어가지고 갔잖아.
아, 아, 여기 사셨는데, 절, 아, 그럼 이 집이 그 할머니 집이구나.
야, 그거 지어가지고 갔어. 야, 그래서 쟤를 지어가지고 갔어. 이 다 벗겨졌어, 이거.
좋은, 예, 맞아요. 아니, 좋은 데 사시네요.
음. <laughs>
아이고, 세상에.
아유, 다 부서졌어.
아이고, 이 우리도 이렇게 <laughs> 저도 살면은, 아, 집 한번 구경해 볼게요.
저기, 저기 봐봐요.
예, 예.
우리 살던 집이야.
야, 이, 그럼 이 집 이건 얼마 되십니까?
옛날에 살던 집. 어?
이 집 이거는, 이거는 얼마 되십니까?
이거는, 이건 뭐예요?
우와.
헛간이고, 이게 집이에요, 저기.
아, 그냥 저기 집인데,
어, 저기 우리 살던 집이야.
저 집이 그러면 우리 할머니 시집 올 때 있었어요?
예?
저 집이 할머니 시집 오실 때 집이 있었어요?
아니요, 난 저 위에요. 저 위에 살아서 시집 온 집은 저 위에요.
아, 시집 온 집은 저기고,
어, 그 흰게 올라가는데.
거기서 여기까지 내려왔네, 그러면. 약간 밑으로.
야, 그럼, 이사 왔지, 뭐.
아, 그럼 이 집도 보면 꽤 됐네, 역사가.
예?
이 집도 한 백 년 됐겠네요.
<laughs> 야, 이 집은 크더라고.
그죠? 아, 집은 큰데, 이제, 진 지 오래됐을 거 아닙니까?
예?
집을 진 지가 꽤 오래됐지요, 저 집도.
아, 이건 엄청 오래됐겠지. 나 뭐, 나 시집 오기 전에 한번 옛날에, 옛날에 지지, 뭐. 이런 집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할머니 시집 오시기 전에 그때 옛날에 있었으니까, 백 년도 더 됐네요.
그럼 이런 건 그래 지지, 뭐. 음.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오래된 집도 아직도 안 무너지고 있다, 그죠?
<laughs> 아줌마들 여자 왔나?
예, 예,
어, 뭐, 가면 얼마나 우습지, 뭐, 가보면. 그 구경해.
예.
<laughs> 구경하세요.
아, 예, 예, 예. 예, 예. 야, 여기 지금 사신, 말씀하신 이 할머니가 여기서, 참, 진짜 완전 산 속, 바로 산 밑에 사시다가, 바로 산 밑에 사시다가, 그것도, 어, 멀고 힘이 들어가지고, 요 밑에까지, 요, 여기가 옛날 같으면 여기가 시내래요. 여기, 지금도 여기도 굉장히 산골인데도 불구하고, 옛날보다 훨씬 여기가 저 시내니까, 여기 밑으로 내려오고 이사를 내려왔다 그러더라고요. 이 집이 크고, 근데 이, 여기가 백 년도 훨씬 더 된 집이라네요, 이게. 이야, 집도 크긴 크네, 땅이. 여기는 이제, 뭐 이런저런 뭐 창고, 창고식으로 이렇게 지금 뭐 떼어 있고요. 그때 당시에. 지금도 보면은 이게, 이게, 아, 이게 대문이구나. 나무 대문. 그죠? 이야, 대문이 이렇게 생겼구나. 아, 이게 대문이자 바로, 바로 들어오면 바로 부엌이네, 여기는. 정지네. 정지할 것도 없고, 그냥 바로 그냥 뭐, 여기다가 아궁이 솥 하나 걸어가지고, 바로 여기는 그냥, 어, 야, 참, 야. 여기는 흙집인데, 여기도 보면 그래도 좀 잘 살아서 그런가, 다 세면으로 발라놨네. 아, 볼까요? 아이고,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아유, 선풍기도 그대로 놔놨고. 어, 세상에나, 세상에나. 어메, 장롱도 그대로 있네요. 어, 천장은 아직까지 뼈대는 살아있다, 그죠? 이야, 참. 장롱도 그대로 있고, 그대로 두셨네.
이 집이 그래도 한때는 옛날에는 잘 살았던 집 같네요.
그래, 그때 당시에 이 집도 굉장히 그 산골치고는 굉장히 잘 사는 집이라는데, 보니까 그 기둥 이거 대들보 골격을 보니까 상당히 잘 살았네요. 보면은 대충 말로도 이렇게 아주 큼직하게 진짜 잘 돼 있고, 아, 여기 천장도 이 뭐, 뭐 사가지고 서서히 주저앉지요. 집기로도 일부는 남아있다, 그죠? 아, 이게 그거구나. 이게 보면은 그, 그 옛날 여기서 마을에서 그 당산 그 제를 지내고 나면은 그 남았던 걸 이렇게 가져와가지고 신문이랑 이렇게 그 나무, 소나무랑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집에 갖다 놓은 거 보십시오. 제를 지내가지고 집에 가지고 와가지고 집에 안녕을 기원한 그런, 어, 제, 당산 제 지나고 난 뒤에 집에까지 가와가지고 이렇게 천장 위에다 이렇게 안녕을 빌려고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 이야, 이 집이 그래도 이 산골에서는 그 옛날 아주 잘 살았던 그런 집 중에 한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도 한번 볼까요? 아, 여기도 방이었었는데 지금은 뭐 거의 형태 뭐 쓰러져 가지고 지금 뭐 천장도 그렇고, 아, 여기는 그래도 티비도 그렇고 전축도 보면은, 아이고, 이 전축도 좋은 건데 이거는 전축도 보면은, 아, 내가 참, 아이고야, 세상 디비디 그 옛날 그, 그 비, 비디오, 비디오 있잖아요. 왜 비디오 그 그런 그 그도 다 보면 산골 치고는 잘 사는 집이네. 들어올 때 할머니 집 들어보니까 좀 잘 살았다는 그런 집이라 하더니만 진짜 잘 살았던 집이네요. 이야, 아, 여기는, 아이고야, 아유, 실례합니다. 아유, 실례합니다. 여기도 방인 것 같은데 찬장도 있고, 찬장도 있고, 농도 있고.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야, 이게 뭐, 술병들이 많네, 술병이. 어머, 이거, 이거는 진짜 골동품 같은데. 그죠? 이거는 도 있고. 야, 이 양주병이 굴러다니셨네. 빈병이지만. 참. 여기 이 집의 시계는 네 시 사십오 분에 멈춰서 있습니다. 그 옛날 팔십구 년도 새 농민대회상 영월 농업해가지고 그때까지는 살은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는 집이, 그때부터는 아마 집이 빈 것 같습니다. 천장이 내려앉아가지고 이게, 아, 이게 여기는 문 풍지가 없는, 이거 좀 그거네요. 방이 보면은 뭐 방문이 여기 조그만합니다. 이게 옛날 집들이 다 대부분 이렇거든요. 이게 방문들이 다 이렇게 조그만합니다. 이렇게. 참, 이런 곳에서 전부 다 니네 할 것 없이 뭐 팔남매, 구남매, 뭐 신남, 십남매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오글오글하게 다 같이 모아, 모여 살았던 그런 게 이 산골 생활이죠, 이게. 자, 이곳 그 영월에서도 이곳 영흥이란 이런 곳은 굉장히 또 생소한 곳인데 이런 또 산골에 또 이런 곳이 있네요. 올해 팔십, 아까 전에 그 팔십 몇 되신 그 할머니가 사셨던 집인데 이게 다 쓰러져 가지고 지금은 저 바로 옆으로 새 집으로 이사를 하셨던데, 어, 그래도 여기도 그대로 놔두시고 이래 하는 거 보니까 이것도 막 세월이 무게에 못 이겨서 막, 어, 조금 더 있, 있다 보면 아마 이것도 곧 쓰러지겠죠. 참, 지금도 서서히 지금 이게 퇴색돼 가지고 숟가락도 좀 쓰-, 썩어가지고 이렇게 주저앉고 있거든요. 마당에 이렇게 자풀들이 둘러싸이가 있고요. 아, 세상에. 이 세상 천지에 영원한 건 없습니다. 뭐든지 간에 세상 만물이 그렇습니다. 이건 다 흙집이라, 이게. 보시는 바와 같이 다 이런 옛날 그 흙집 이렇게 그 말씀 들어보니까 그 백 년이 훨씬 더 지난 그런 옛날 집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참 저희도 옛날 어릴 때 하여튼 이런 집에서 살았습니다. 초가집에서 시작해가지고 초가집을 개량하면서 스레트로 가고, 어, 그러다가 이제 세월도 가고 저희도 장성해가지고 이렇게 객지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그렇지. 저희도 어릴 때는 다 이런 집에 다 살았습니다. 초가집에서부터 해가지고 군불 떼고, 그리고 또, 또 오남매, 칠남매 이렇게 조그마한 방에서 오글오글 살면서 그렇게 부대끼며 살았습니다. 서로 찢어 볶고 싸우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어, 그때가 그제 같은데 벌써 저도 뭐 이미 장성해가지고 육십 대를 훨씬 더 넘어서니까 저도 참 이런 집 보면 감회가 새롭습니다. 늘. 저희 어머님이 살았던 그런 집이라 생각하고, 어, 보면은 저도 옛날에 그 어린 시절 생각이 새록새록 나서 더군다나 더 이런 집들이, 예, 예사롭게 보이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영월 중에도 이렇게 아주 첩첩산중인데 영흥리라는 곳에 와가지고 이렇게 마을도 돌아보고 집도 한번 돌아봤습니다. 아, 어떻게 뭐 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자, 오늘 하루도 좋은 날 되시고, 어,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